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저희 바바차 영상 클릭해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BMW 오 시리즈 칠 세대 오이공디 xDrive, 예, 요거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저희 바바차 영상 클릭에 정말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BMW 오 시리즈 칠 세대 오이공디 xDrive, 예, 이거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이렇게 좋고 싸고 저렴한 차 필요하실 땐 저희 바바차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직접 다 전화를 받고요.
운전할 때 좋고 싸고 저렴한 차 필요하실 땐 저희 바바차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직접 다 전화를 받고요.
자, 필요하신 차 저희가 점검까지 점검 완료된 차량만 판매하고 있고요.
자, 필요하신 차 저희가 점검까지 점검 완료된 차량만 판매하고 있고요.
자, 리포트 띄워서 최, <clears throat> 최대한 좋은 차 이렇게 선별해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한 차 언제든 뭐 전화만 주시면 저희가 리스트 보내드리니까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리포트 띄워서 최, <clears throat> 최대한 좋은 차 선별해서 판매하고 있으니까 필요한 차 언제든 뭐 전화만 주시면 저희가 리스트 보내드리니까 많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정면에 차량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보이시는 것처럼 정면에 차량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도 양쪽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도 양쪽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러시고 차 상태 굉장히 이쁘게, 측면 쪽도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러시고 차 상태 굉장히 이쁘게 측면 쪽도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후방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후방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시고 보이시는 것처럼 듀얼 머플러.
자, 보시고 보시는 것처럼 듀얼 머플러.
자, 요게 칠 세대부터는 이렇게 듀얼 머플러가 돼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도 차는 더 이쁜 것 같아요.
자, 요게 칠 세대부터는 이렇게 듀얼 머플러가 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차는 더 이쁜 것 같아요.
xDrive 오이공디 보이시고요. 측면 쪽에도 가죽 시트 라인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고급스럽게 차 잘 돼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xDrive 오이공디 보이시고요. 측면 쪽에도 가죽 시트 라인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뒷좌석도 보시는 것처럼 사진상에 보시는 것처럼 뭐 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관리 상태 정말 잘 돼 있고요.
자, 뒷좌석도 보시는 것처럼 사진상에 보시는 것처럼 뭐 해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관리 상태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자, 가죽 시트 상태도 역시 여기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정말 이렇게 차가 좀 이쁘다는 생각은 많이 해요.
자, 가죽 시트 상태도 역시 여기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정말 이렇게 차가 좀 이쁘다는 생각은 많이 해요.
자, 그러시고 키로수 십일만 오천대 잘 돼 있고요.
자, 그러시고 키로수 십일만 오천대 잘 되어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정말 넓은 산타페 시야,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넓은 산타페 씨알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듀얼, 예, 공조기 다 들어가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듀얼, 예, 공조기 다 들어가 있고요.
비상 깜빡이.
비상 깜빡이.
자, 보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예, 그리고 기어봉 auto parking 컨트롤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예, 보시고 기어봉 auto parking 컨트롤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윈도우 버튼, 자, 시트 일, 이, 메모리 시트 일, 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윈도우 버튼, 자, 시트 일, 이, 메모리 일, 이 다 들어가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정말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정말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 또 전동 트렁크, 요게 다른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써 보니까 <clears throat> 차 상태, 그 전동 트렁크 굉장히 편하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보시면 또 전동 트렁크, 이게 다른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써 보니까 <clears throat> 차 상태, 그 전동 트렁크 굉장히 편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 정말 이쁘죠.
자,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 정말 이쁘죠.
그리시고 요 차의 장점인 요거 보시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데 요 보이시죠?
보시고 요 차의 장점이 요거 보시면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데 요 보이시죠?
Around view 양쪽으로 all 다 보이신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Around view 양쪽으로 all 다 보이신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네, 전방 카메라까지 다 들어가 있고, 아, around view.
보이시는 것처럼 전방 카메라가 다 들어가 있고 around view.
그 다음에 운전하시기 되게 편한 요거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어서 차 상태 굉장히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운전하시기 되게 편한 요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어서 차 상태 굉장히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룸 컨디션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자, 엔진룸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 상태도 역시나 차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도 역시나 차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성능 점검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능 점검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예, 십일만 오천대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네, 십일만 오천대 들어가 있고요.
검사는 이천이십오 년 보시는 것처럼 브레이크 돼 있고요.
검사는 이천이십오 년 보시는 것처럼 네, 되어 있고요.
자, 상태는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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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누유 없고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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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상태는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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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누유 없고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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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성능 점검 다 완료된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성능 점검 다 완료된 차량입니다.
자, 사고는 없습니다. 단순수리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그대로 다 돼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사고는 없습니다. 단순수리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 그대로 다 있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그리시고 두 번째 차량.
그리고 두 번째 차량.
자, 보시는 것처럼 M 스포츠팩 플러스라 차 상태 굉장히 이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M 스포츠팩 플러스라 차 상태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정면에 라이트 들어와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그리고 정면에 라이트 들어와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인 관리 상태 잘 돼 있고, 어, 후방 쪽도 이 듀얼 머플러 휠 베이스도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인 관리 상태 잘 되어 있고, 어, 후방 쪽도 이 듀얼 머플러 휠 베이스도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듀얼 머플러 들어가는 오이공디 xDrive 보이시고요.
듀얼 머플러 들어가는 오이공디 xDrive 보이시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음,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음, 뒷좌석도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핸들, 어, 개봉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핸들 개봉 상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음, 십이만 구천대 이렇게 차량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음, 십이만 구천대 이렇게 차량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보시는 거 산타페시아, 어, 전반적으로 신형답게, 예, 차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산타페시아, 어, 전반적으로 신형답게 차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듀얼 공조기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듀얼 공조기 다 들어가 있고요.
어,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어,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 기어봉 오토 파킹 들어가 있고 컨트롤러 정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음, 기어봉 오토 파킹 들어가 있고 컨트롤러 정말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은근히 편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은근히 편해요.
제가 써본 결과, 예, 요거 있는 것과 없는 것 차이는 조금 좀 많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제가 써본 결과 이거 있는 것과 없는 것 차이는 조금 좀 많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역시 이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것과 없는 것 차이는 굉장히 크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역시 이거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것과 없는 것 차이는 굉장히 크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블랙박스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블랙박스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썬루프 보이시는 것처럼 이 썬루프 오이공디 뭐 썬루프 들어가 있으면 차 상태 굉장히 이쁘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around view, 자, 보시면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썬루프 보시는 것처럼 이 썬루프 오이공디 뭐 썬루프 들어가 있으면 차 상태 굉장히 이쁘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around view, 자, 보시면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이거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이거 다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옵션 상태 보시면, 예, 요거 고급차에만 들어있는 암막 커튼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 상태 보시면 예, 이거 고급차에만 들어있는 암막 커튼 들어가 있고요.
엔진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 컨디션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타이어 휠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타이어 휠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고요.
성능 점검 쫙 보시는 것처럼, 예, 십이만 이천대.
성능 점검 쫙 보시는 것처럼 예, 십이만 보시고
그리시고 보시는 것처럼 사고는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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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누르시고 보시는 것처럼 사고는 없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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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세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보시는 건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는 차. 자, 성능 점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는 자, 성능 점검 이렇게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언제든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언제나 이렇게 좋은 차 필요하신 차 있으실 땐 저희 바바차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요.
네, 언제나 이렇게 좋은 차 필요하실 차 있을 때 저희 바바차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요.
예, 그리고 저희는 어디에 있냐고요? 수원, 수원역에서 한 십 분 거리에 있는 수원 중앙매매단지 안에 있습니다.
또 저희는 어디에 있냐고요? 수원, 수원역에서 한 십 분 거리에 있는 수원 중앙매매단지 안에 있습니다.
자, 이 차 말고도 필요하신 차 어떠한 차든 전화 주시면, 예, 아, 저희는 이제 차 출고 전에 리프트 점검까지 다 마무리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자, 이 차 말고도 필요하신 차 어떠한 차든 전화 주시면, 예, 아, 저희는 차 출고 전에 리포트 점검까지 다 마무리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예, 걱정 없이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걱정 없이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나 가성비 좋고 좋은 차 싸게 팔고 있는 바바차의 김광준 실장이었습니다.
언제나 가성비 좋고 좋은 차 싸게 팔고 있는 바바차의 김광준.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